여러분, 요한2서 짧지만 강력 사랑과 진리 천국 직행 안내서. 오늘 3분 안에 마귀의 속임수, 지옥 경고, 천국 소망까지 정리합니다. 사랑과 진리. 요한2서는 강조합니다. 사랑 안에서 살고 진리를 지켜라. 마귀는 진리를 흔들고 거짓 교사로 혼란을 주죠. 봐라, 믿음 흔들어. 천국 VIP 포기각. 거짓 교사 경고. 거짓 교사 등장. 마귀의 전형적인 공격 방법. 말만 복음? 행함 없음? 오케이, 혼란 폭발. 하지만 진리와 사랑 안에 있으면 천국 직행 VIP on, 마귀 계획 FAIL. 믿음과 행함. 요한2서는 말합니다. 진리 안에서 사랑하며 살아라. 말만 사랑? On. 행동으로 보여주는 믿음? Yes. 예수님 십자가로 구원받은 우리는 마귀 속임수 무력화, 천국 VIP 패스 장착 완료. 오늘 우리 메시지. 결론. 사랑 진리 지키기. 거짓에 흔들리지 않기. 마귀 계획 FAIL, 천국 직행 VIP 모드 on. 오늘도 믿음 행동으로 보여주며 천국 소망 붙잡자. 요한2서 짧지만 핵심 폭발. 마귀 속삭임 무시, 사랑과 진리 안에서 살아. 천국 모드 켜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누르세요.